음.
안녕하세요, 개떵입니다. 네, 오늘 음식은요, 네, 대패 삼겹살입니다. 추운 날에 또 아궁이 대패살이, 아니, 대패 삼겹살이 저번에 엄청 맛있게 먹었거든요, 하루대끼 때. 그래서 떵개랑 저랑 오늘 한번 맛있게 먹어보려고 이렇게 샀습니다. 이거랑 이제 묵은지 김치랑 해가지고 오늘 볶음밥까지 제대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패가 그 있잖아요, 처음에 이렇게 많아 보여도 이게 이제 작아지니까 약간 좀 양이 적어 보이잖아요, 이게 점점. 맞죠?
막 여기서 많아 보여.
벌써 벌써 적어 보여요. <laughs> 아까 그게 많았다가 딱 지금 상태에 여기 있잖아요. 보이시죠? 기름. 기름.
음, 음, 잘 보이네.
제가 바꿉니다. 이거 집게 또 모르시는 분들 있으니까.
아, 집게 바쁜데요?
투하.
이게 파리가 더 좀 필요하다 이렇게 하시네.
음. 와, 와, 진짜, 진짜 맛있네. 와. 음. 와.
고기 올리고 쌈장, 고추. 와. 음. 와, 겁나 뜨거. 와, <laughs> 와. 와, 이게 맛있으니까 눈이 감긴다. 와.
날씨도 지금 딱 좋은 것 같아.
음. 와. 와. 뭐니 뭐니 해도 근데 김치 쌈이 진짜 말이 안 되네, 이게. 이렇게. 쌈장 필요 없어. 이렇게 먹어야 돼. 간이 다 배겨 있어가지고 이렇게. 와. 우와, 우와. 따봉.
역대급. 와. 이게 이렇게 한 입 가득 먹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따로 간이 안 해도 김치간이 잘 돼 있어가지고. 아,
볶음밥 만들어?
네, 이제 볶음밥 만들고 있습니다.
음.
음, 맛있겠다, 이거.
음, 좀 넣어줄게요.
아, 냄새가 올라온다.
한입 가득.
뜨거워?
와,
아, 근데 맛은 어때?
끝난다.
끝나? 그냥?
어, 너무
빨리 먹어? 응. 뜨거울 때 먹어야 돼.
음.
어? 와, 끝장난다. 와, 냉이나 보여요?
아,
와,
너무 맛있다. 와,
음,
와, 너무 맛있다.
와,
와, 보이죠? 채소.
참 크게. 와,
와, 냉이.
와.
어?
응? 와. 아, 그냥 이렇게 해서도 라면도 끓여 먹고 하면 좋겠다. 감아서 하나 또 튀어가지고 두 개로 그냥.
음. 라면을 하나 또 다른 거 해서.
음. 아니, 요리가 두 번 들어가잖아, 그러면.
그죠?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개하?
이와
아, 너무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들.
볶음밥 먹으니까 뭐 김치찌개나 하자.
약간 국물류 같이 딱 떠먹어줘야 되는데.
어.
아, 나중에는 아궁이를 한 두 개 준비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두 개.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또 잘 먹었고 오늘 또 영, 녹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떵개였어요.
개떡이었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녹화.
끝!